뭐 12시. 동식씨 뒤진다. <laughs> 지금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생각이 많을 땐 빡게임하면 돼. 좀 해소됨. 저는 굉장히 스트레스인 게 뭐냐면은 저한테 같이 게임하자고 하는 사람이 하루에도 몇 명이나 있어갖고 미치겠어. 너무 스트레스 받아.
역시 도엘님 대단하시네요.
아니 <clears throat> 막 중학교 때 동창도 연락 안 오다가 연락 와가지고 같이 게임하자 그러고, 심지어 막 아니다. 아무튼 게임하자는 게 좀 스트레스 받습니다. 하루 종일 빡게임하고 막 집중하고 방송하다 보면 이제 저녁밥 먹을 때 지친단 말이야. 멍하니 현자타임 온단 말이지. 뭐해. 아, 근데 사변사는 에바다. 파츠 없으니까 그냥 하늘로 가네, 에임. 아니, 전 여친이 나한테 게임하자 그러겠냐. 미친 개소리 좀. 아, 이 쌍놈 새끼 머리 맞았어. 안 맞았네? 저 ReShade 안 씁니다. 아까 뒤에서 나던 발소리가 얘였나?
여기 카쌉이 카쌉. 클린. 아, 썸 thank you. 구독 100개 고맙다. 구독 thank you.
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. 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그 아이템 왜 이렇게 심플하냐 얘. 님들 신림에서 화곡동까지 얼마나 걸려요 택시 타면? APL 그거 뭐야 끝나고 애들하고 밥 한 끼 하려고 하는데 신림에서 화곡동 9,000원? 네, 오늘 파이널 날이라서 끝나고 애들끼리 밥 한 끼 뭐 할 것 같은데. 그래? 막혀도 한 15,000원 이하겠네. 1등하면 얻어먹는 거고 1등 못하면 못한 팀 응원하러 간 거면은 이제 내가 사주고 그래야지. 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1등하면 얻어먹고 1등 못하면 사줘야지. 프로 애들이 돈이 어딨어. 형들이 사는 거지. 에? 지금 그래서 근데 가면은 또 곤란해. 아니야.
그럼 프로게이머들이 돈이 어딨어요. 아, 지하철 타면은 알아보는 사람 1도 없어요. 예. 근데 희한하게 밥 먹으러 갔을 때마다 꼭 알아보시는 분이 계셔갖고 사진 찍고 그랬어요. 아니, 주영이랑 새벽에 롯데리아 새벽 한두 시인가 그때 그냥 아무거나 먹을 데가 없고 문도 다 닫아서 그냥 화장실도 쓸 겸 해갖고 롯데리아 갔단 말이야. 더헬님 아니세요? 이러고 바로 사진 찍어달라 그러고. 그리고 이제 술집 가서 그 보쌈집이었는데 사장님이 내 나이 또래더라고. 혹시 더헬님 아니세요? 야, 맞아, 맞습니다. 사진 한 장 찍고 또 그랬어. 실제로 보면 뭐 개 무서워. 안 무섭습니다, 저는. 저 순하게 생겼어, 순하게. 아, 그래서 개머리판 하나 찾고 갈까? 저 되게 순하게 생겼습니다. 오해입니다, 오해. 키도 작고요. 예. 그냥 순합니다, 순해요. 그럼 뭐 실제로 만나면 뭐 다 저패입니다, 뭐 이러냐? 뭐라 그래 그러면? 실제로 만나면 아는 척하면 죽여버립니다. 이래야 돼 내가? 우리 투수한테? 어? 만나면 당연히 반갑다고, 아유 고맙습니다 하고 사진 찍어주고, 제 방송 많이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해 지금면은, 야 스발로마 밖에서 아는 척하지 말랬지. 씨발 아는 척이야. <laughs> 뒤질라고. 내가 웃어? 야, 내가 1,000원짜리로 싸대기 맞으니까 우스워? 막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. 어?
형 180은 넘잖아. 몸무게 말고 키.
아, 키 170이라고. 작아.
아니, 뭔 소리야 대체. 저를 모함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. 그렇다고 뭐 착한 사람도 아니고요. 그냥 평범해요. 이기심도 있고 욕심도 있고 탐욕도 있고 이기적일 때도 있고 또 챙겨줄 땐 또 챙겨주고 뭐 사람이 다 그런 거지. 뭐 나는 되게 건강한 그 가치관을 갖고 있어서 없어요. 딱히 뭐 특별할 것도 없어. 그냥 평범한 일반인이야 어떻게 보면은. 근데 사실 평범하기가 어려워. 사실 평범한 게 좀 어려워. 근데 성욕 탐욕은 여러분들 인간의 본질 중에 하나고 여러분들도 다 있어요. 그게 없는 사람이 어딨어? 아니야? 사람이 만들어질 본질인데 그걸 어떻게 부정을 해? 다들 어떻게 다 포장하고 숨기면서 사는 거지 뭐. 그걸 너무 대놓고 이제 말하고 다닐 수도 없으니까. 맞는 말인데 내가 하니까 뭐가 이상한데? <laughs> 그럼 식욕도 중요하지.
식교.
그럼 식욕도 얼마나 중요한데요. 일로는 안 오겠지? 지나가네. 인간 파밍을 나선다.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. 아, 개머리 먹었습니다. 개머리.
디스코드 릴리님한테 할지 물어본 것 같은데 누가 물어봤어? <laughs> 내가 아직 안 물어봤는데 방송 끝나고 내가 알아서 섭외할게! 왜 트수들이 먼저 나서서 릴리님, 릴리님, 더헬님이 미녀 게스트 해설을 찾는데요. 해설을 찾고 있대요. 네? 릴리님 하세요. 막 이런 거 아니야? 자, 그럼 에바야. 내가 할게. 내가 물어볼게요. 에바 참치잖아요. 겜지를 왜 가요? 겜지 원 안 좋은데? 좋은가? 초반 여포, 후반 존버. 그래야지 1등을 하고 유튜브 각을 뽑기 때문에. 확실히 솔큐가 킬 먹기는 힘들어. 근데 좀 그러니까 솔큐가 좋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방송에서 1대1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꿀팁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? 전투 교전 스킬 같은 거를 이제 시범을 보여주는 그런 듯한 느낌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날 1대1 쳐발리잖아요. 물론 이길 때도 있겠지만 저는 어지간하면 1대1 잘 안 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 차이인 것 같아. 전투 표본을 좀 보여주는 거지. 에? 아닌 척 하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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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닌 척 한다? 맞잖아! 맞잖아! 물론 맨날 맨날 지는 건 아니겠지만 자주 지잖아. 어? 나도 쳐발릴 때 있어. 하물며 우리 트수들은 안 발리겠어? 발릴 때도 있겠지? 그럴 때 전투 표본을 보여준다 이거지.
형 살 더 쪘지? 솔직히 말해봐. 한 달 만에 들어왔는데 캠창이 좁아 보여.
나 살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이나 세 달 전이나 똑같아. 98에서 100kg, 102kg 왔다 갔다 해 계속. 그래, 나는 연애 기술이 없지만 전투 기술은 있잖아.
저기 동식씨 여친도 없으면서 무슨 자신감이세요?
트스들도 있는 척하죠. 푸키푸키. 트스들도 연애 빼고 다 잘하면서. 여친들 안 박혀 이제. 내성이 생겼어. 니네가 하도 때려갖고 정말 많이 울었다. 광광 울었다 진짜.
더헬 몸무게 횡보 그만하고 떡락 가즈아.
여친을 만들어서 그런 건 아니냐고? 너 예리하다. 너 좋아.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. 씨발 새끼야. 그랬으면 좋겠다. 족같은 새끼. 아, 씨발. 아, 연기를 하고 싶은데 갑자기 마음에서 갑자기 울컥했어, 씨. 아이씨.
이 형 성욕 식욕만 있는 줄 알았더니 쌍욕도 있네.
아이씨. 아이씨. 아프다. 아.
그그들.
딜. 야, 딜금 누구냐 지금? 아, 존나 아프네. 아.
너무 뻔하고. 아니, 이 집에서 여기랑 여기밖에 더 있어? 이렇게? 여기밖에 더 있어? 만약에 문이 열려 있으면, 문이 열려 있었다 치자. 폭을 던져. 그 다음에 이쪽 방 가. 문이 닫혀 있어. 혹은 열려 있어. 그럼 문을 열어. 그리고 폭을 까겠지. 뻔하다니까. 이건 경험이야, 경험. 아니 어떻게 알았지? 라고 그런 말이 나오는 것 자체가 실력 미만이야. 실력 미달인 거야. 당연히 있겠지. 당연히 있겠지. 이 집에. 이원이면 있어야지. 없는 게 이상한 거지. 당연한 거야. 당연한 거를 형 어떻게 알았어? 너무 놀래는 듯이 막 말하니까 귀여워서 그래. 귀여워서. 아니 이 집 구조가 그렇잖아. 디펜스 하기가 여기랑 여기 들어가서 여기 좀 보고 있다가 이렇게 3인칭 보다가 발소리 들리면 여기서 나가서 쏘고 뭐 이런 형태잖아 대부분.
딜미터기가 터져 meltdown이 시작되었습니다. 더헬은 대피하시기 바랍니다. 나는 여친 있지롱.
여친 있는 척 하죠? 너무 너무 황당하고.
야, 야야, 2차원도 여친 있냐?
방금 상대방이 잘못한 게 차 소리가 들렸으면은 바로 쐈어야 되는데. 뭐해 너. 와, 마지막에 살아남으면 되게 운 좋게 살아남바다. 후! 취재! 마지막에 아까 그 나랑 돌에서 대차례가 좀 빨리 쐈어야 됐어. 자기 각도를 못 찾았어.